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점검이 끝이 났고요. 이제 강화 보호권, 제시도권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이슈는 제가 좀 이따가 이제 방송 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어, 한국 클래스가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됐죠. 그죠? 어, 출시가 됐는데 이제 런던 올림픽이랑 그 다음에 도쿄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 그 두 팀의 그런 선수들이 한꺼번에 나옵니다. 그래서 클래스는 분류가 돼 있지만 어쨌든 간에 요 선수들이 출시가 됐다. 그래서 요 얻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뒷부분에 좀 설명을 드리겠고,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고 약간 좀 원했던 어, 그런 게 있습니다. 유니폼 드디어 뿌립니다. 예, 드디어 뿌리니까 이거 지금 제가 원래 따로 이렇게 영상을 뭐 안 찍는데 이제 유니폼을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원하신 분도 많고, 그래서 요거 빨리 안내를 드릴 거니까 요거 보시고 빨리 얻었으면, 좋, 얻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음. 요거 지금 뭐냐, 런던 올림픽 유니폼 같은 경우는 이제 팔월 팔일 전까지 무조건 접속을 해야 돼. 예, 오늘로부터 한 십 일 정도의 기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접속하셔가지고 무조건 받으시고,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가 봤을 때 그냥 계속해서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점검 후부터 받을 수 있다. 근데 요걸 어떻게 이제 구매하냐면은 여기 이제 상점 보시면 웹 상점 말고 이씨를 이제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쓰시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아. 여기 같은 경우는 뭐 훈련 코치에 관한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유니폼들 뭐 그런 것들을 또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포인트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어, 출시 기념 요거 패키지가 있어요. 어, 요거를 구매하시면은 엠블럼도 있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새롭게 바뀐 유니폼, 대한민국 유니폼이 있기 때문에 요거 구매를 누르시면은 바로 그냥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어, 팔월 팔일까지 받을 수 있는 거는 그 뭐냐, 런던 올림픽 그때, 어, 나온 선수들 그때 이제 출정한 그런 유니폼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거 기간이 있으니까 무조건 받으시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드디어 대한민국 유니폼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요거, 어, 요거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요 클래스 선수들 얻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파이팅 코리아 이벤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모든 종목의 선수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선수들 중에서 이제 금메달, 어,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해가지고 그 집계 모두 합해가지고 이제 조회를 합니다. 그래서 요 횟수에 따라서 이 상자를 줘요. 어, 요 상자를 주는데 솔직히 여기 이, 삼 위 보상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 제가 일 위를 까보니까 여기 네 개잖아 지금. 그래서 까보면은 비피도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요 카드들도 괜찮게 주더라고요. 그죠? 여기 안에 뭐 일 회 삼 강 이런 것들이 있고 뭐 은카팩 이런 것도 있으니까 요거 받으셔가지고 한번 까보세요. 한번. 이건 뭐 조건이 없어요. 그냥 들어가시면은 받을 수 있으니까 까셔가지고 개봉하시면은 뭐 저는 이제 카드를 까니까 김재호 선수 나왔어요. 뭐 이런 선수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선수를 한번 까가지고 뭐 박주영 선수 한번 노려볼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뭐 나쁜 기회는 아니니까 보시면 되겠고, 지금 보시면은 박주영 선수는 지금 뭐 팔억, 팔억 이상이에요 지금.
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비싸거든요. 그래서 하셔가지고 뭐 또 비피 얻으셔가지고 또 강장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어, 얻을 수 있으니까 어, 까먹지 마시고 요거 꼭 얻으셔가지고 대박 노려보시고, 그 다음에 유니폼까지 얻으시면서 또 한국팀 하신 분들 깔끔하게 또 사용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